좋겠습니다. 자, 오늘 말씀을 한번 살펴봅시다. 어. 오늘 말씀, 유 목사님, 이제 우리 전, 전도자이신 목사님이 에, 무엇을 말씀하시고 싶어 하는 걸까라고 하는 것을 한번 보셔야 됩니다. 서론이 뭐였죠? 참복음이 없는 채 오는 재앙 얘기입니다. 참복음을 잡지 않으면 노예, 포로, 속국이라는 저주가 온다. 사실은 우리가 그 복음을 이해하는데 가장 중요한 대치점이 뭐냐면 영적 문제입니다, 사실. 그죠? 영적 문제가 이해 안 되는데 복음을 이해한다는 것은 불가능한 거죠. 그러니까 영적 문제, 특히 사단의 존재가 이해가 안 되면요, 구원도 추상적이고 신앙 고백도 추상적이고 예수 그리스도도 굉장히 추상적이 돼버려요. 그러면 어떻게 되냐? 복음이 굉장히 종교적이거나 율법적이 됩니다. 오늘날 많은 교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말을 해요. 설교도 다 예수 그리스도 얘기를 하는데 잘 보면 대치점을 어디다 두고 있냐면요, 사단이라는 존재, 영적 존재에 거기에 근거한 그것을 결박하고 그것을 에, 무너뜨리는 존재인 그리스도가 잘 정확하게 전달이 안 되고요. 대개가 양심적인 그리스도예요. 내가 착하게 살아야 된다, 성실하게 살아야 된다, 도덕적으로 살아야 된다, 윤리적으로 뭔가 봉사해야 된다, 이런 관점으로서의 그리스도. 그래서 자꾸 그리스도를 본받아, 뭐 이런 개념입니다. 이거는 복음 아닙니다. 이건 종교지. 그거는요, 불교인들도 주장하는 거고 일반 고등 종교는 다 얘기하는 거잖아요. 인격 그런 거. 인격은 상식인 것이지 신앙의 핵심이 아닙니다. 교회를 안 다녀도 인격적으로 살아야 되는 겁니다. 근데 굳이 교회까지 와가지고 인격적으로 살아야 된다고 할 이유는 없거든요. 그렇잖아요. 교회 안 나와도 그건 살아야 돼요. 그건 세상에서. 그럼 교회 안 다니는 사람은 비인격적입니까? 아니잖아요. 교회 다니는 사람이 더 인격적이잖아요. 그럼 우리는 교회까지 와서 인격을 논할 이유는 없는 거예요. 그건 진짜 말 그대로 그건 기본인 거지. 기본을 자꾸 해서 얘기하면 안 되죠. 아니, 대학교 입학한 애가 자꾸 가가지고 밥 먹을 때 안 흘리고 먹는 거 이거 배우고 있다면 그건 오면 안 되죠. 그런데 그건 집에서 배워야지. 그걸 뭐 굳이 대학까지 와서 돈 내가면서 그걸 배우고 있습니까? 그건 뭐 이상한 거잖아요. 똑같은 겁니다. 아주 기본적인 건 세상에서 그냥 하는 겁니다. 그럼 우리가 신앙 얘기를 할 때 복음이 뭐냐? 사단이라는 존재에 대한 정확한 인식과 그 해결책이 다 그리스도잖아요. 요게 이해가 안 되면 그건 사실 복음이라고 할 수가 없어요.
그래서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들었잖아요. 도둑이 오는 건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거라고요. 우리 인생이 멸망하고 망하고 재앙 속에 빠진 거는 내가 성실하지 못해서 또 양심적이지 못해서 착하게 살지 않아서 온 게 아닙니다. 사단이라는 존재의 공격으로 온 거지. 그 부분을 명확하게 발견하지 않으면 복음을 굉장히 종교적인 복음을 갖게 되는 거예요. 그죠? 우리가 다른 사람하고 싸우지 말라 할 때 안 싸우는 게 목적이 아닙니다. 다툼 속에는 사단이 개입돼 있다고 하는 것 때문에 그런 겁니다. 우상숭배하지 말란 얘기가 그 우상숭배에 사단이 개입돼 있기 때문에 문제라는 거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우리가요, 함부로 막, 막 흥분하고 막 하지 말라는 것은 성격을 고치라는 얘기가 아닙니다. 사단에게 빌미를 주지 말라는 얘기지. 무슨 얘기인지 이해하세요? 우리가 사단에게 틈을 보이지 말라는 얘기지 네 양심에 문제가 있다고 하는 얘기가 아니에요. 성경을 잘 보세요. 다툼? 사단의 틈 내는 거다. 그죠? 우상숭배? 사단에게 너 인생을 맡기는 거다. 다 그 문제의 그 출발점은 어디로 들어가 있냐면요, 사단으로부터 나오고 있는. 이게 정확하게 이해돼야 됩니다. 그렇지 않으면 그리스도가 유대인들이 그래서 그 유대인들이 믿었던 메시아하고 초대교회 성도들이 믿었던 메시아가 달랐던 이유가 거기 있던 거예요. 출발점이 달랐기 때문에. 그래서 오늘 얘기도 계속 그 얘기하는 거예요. 이거를 누가 알아들었냐? 사무엘이 알아들었다는 거예요. 이 문제라는 게, 아, 이게 사단의 결과, 사단으로부터 시작된 문제구나를 알아들었. 열네 명의 사사들이 이걸 몰랐다는 거예요. 그죠? 삼손이, 삼손이 왜 데릴라를, 데릴라한테 유혹당했냐면요, 이걸 이해 못했던 거예요, 데릴라가. 삼손이. 그러니까 삼손이 눈알 빠지면서도 끝까지 잘 이해 못한 게 뭐냐면 사단의 존재에 대한 인식이 굉장히 미약했던 게 사울, 저기 삼손입니다. 힘만 셌지. 그러니까 힘만 셌지 사단을 이해 못한 거거든. 그거를 사무엘이 알아챘다라는 겁니다. 이건 굉장한 거죠. 또 못 알아듣는 사람이 사울왕이잖아요. 사울왕은 악령에 걸린 거를 그걸 잘 이해를 못해요. 단지 자기가 하나님 말씀을 좀 불순종, 불순, 말씀을 불순종한 문제만 자꾸 생각하거든요. 근데 사울왕이 결국은 말씀을 불순종한 문제가 아니고 사단에게 잡혀서 멸망해버린 거잖아요. 이런 부분이 인식이 안 돼 있었다는 거잖아요.
무슨 말인지 아시죠? 그러면 사울, 사무엘이 미스바에다 사람들 모아놓고 무슨 얘기했을까요? 창세기 삼 장 문제 얘기했겠죠. 왜 창세기 삼 장에 뱀이 나오고 그런 얘기가 왜 이렇게 전설 같은 얘기가 있고 전설 뭐 뭐랄까 무슨 뭐 에? 신화 같은 얘기가 있느냐면 사단을 말하려고 하는 거예요. 모세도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. 사단의 존재를 사람들이 너무 모른다. 그 얘기입니다. 그래서 아까 그 얘기했잖아요. 참 복음을 모르면 뭐라고 얘기했죠? 수준 높은 사람은 수준 높게 사는 것 같으나 사단에게 잡히고, 큰 인물은 크게 성공했으나 사단에게 잡혀서 나중에 다 망한다. 그 얘기한 거예요. 그러니까 아무리 인격이 높아도 사단한테 잡히면 인생 종치는 거고, 아무리 똑똑해도 사단에 잡히면 인생 종치는 거다. 그거 끝나는 거다는 거예요. 그거 중요한 거 아니라는 거예요. 아, 성공을 했네, 출세를 했네, 돈을 벌었네, 그 아무 상관없다는 거예요. 네로 황제, 결국은 자기 목 자기가 찔러 죽었어요. 황제가 돼도 사단의 존재를 이해 못하면 자기 칼로 자기 목을 찌르고 죽는 거예요. 그게 비참한 결과다. 이 얘기를 지금 계속 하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가 참 복음은 뭐냐? 엄밀하게 하면 사단의 존재를 정확히 아는 거예요. 그러면 그 언약을 어떻게 잡아야 되겠어? 영적 전쟁하는 거죠. 그죠? 정확한 복음, 정확한 언약 할 때 뭐예요? 정확한 복음은 뭐예요? 아, 이게 사단의 공격이구나. 정확한 언약은요. 그럼 우리가 영적 전쟁하는 거예요. 사실 우리가 예배 드리는 이유도요, 정확히 말하면 예배 드리는 이유가 성경을 많이 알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. 사단과의 싸움하는 영적 무기를 갖는 거지. 그죠? 영적 무기를 확인하는 시간이 예배지 성경을 많이 아는 시간이 아니잖아요. 성경 많이 하면 박사들이 더 잘 알지. 그죠? 성경 박사들이 더 잘 알지. 그 사람들 다 복음 모르면 똑같아요. 박사 됐다가 다 망하는 거예요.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참 복음을 안다면 하나님은 쏟아 부을 것이다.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유 목사님 그 얘기하잖아요. 서울에서 자기를 오라고 했다. 너무 좋은 조건이었다. 근데 그거는 껍데기라는 거예요. 보이는 거. 그때 그거 껍데기 보고 왔으면 큰일 날 뻔했다 그러잖아요. 내가 진짜 영도에서 영적 전쟁을 시작한 거다. 그 얘기 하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세계를 장악한 거다 지금.
안 가길 참 잘했다. 이게 막 껍데기 보고 가서 잘못하면 껍데기에 자기가 속을 뻔했다. 진짜는 영적 전쟁을 하는 그 눈이 열려 있어야 된다. 그리고 잘 생각해 보세요. 우리가 가정에서나 현장에서나 늘 놓치는 것은 어떤 면에서 사단의 공격을 놓치고 있지 않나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. 그래서 성경을 읽을 때요, 한번 제가 한 힌트를 드리면, 성경을 읽으면서 뭘 봐야 되냐면 이 성경 안에서 어떻게 사단의 공격을 막아내고 있는가, 이 관점을 가지고 읽어보세요. 사단을 어떻게 막아내고 이들은 말씀을 보고 찬양을 하고 예배를 드리는가, 그 관점을 보지 않으면 성경의 중요한 흐름을 다 놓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사람들하고 잘 지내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. 사실은. 잘 지낼 필요 있겠죠. 그러나 내가 사단에게 속지 않기 위해서 잘 지내는 건 또 다른 차원이에요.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? 왜 수용하고 이해하라느냐? 사단에게 빌미를 제공하지 않으려고 하는 거죠. 그 관점을 가지고 잘 보셔야 됩니다. 유 목사님이 자꾸 사단 얘기하니까 베리아 아니냐고 막 그렇게 공격하고 <laughs> 했다는 건 뭐냐면, 이게 영적 세계를 이해하면, 잘 보세요. 영적 세계를 이해하면 천사 얘기만 한다? 그거 웃기는 거예요. 그죠? 영적 세계는 맨날 성령 얘기만 하는 그것도 웃기는 거잖아요. 왜 성령 충만이 필요하며 왜 천사가 우리를 도우려고 왔을까? 그 이해돼요. 천사가 왜 우리를 돕는다고 그죠? 천사가 돕지 않으면 안 될 어마어마한 세력이 우리를 공격하기 때문이에요. 왜 성령 충만이 필요하죠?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매일 속을 것이고 매일 무너질 수밖에 없는 어떤 거대한 세력이 존재하기 때문이라는 걸 얘기하는 거죠. 그 존재하지 않은 거는, 그 존재하지 않으면 그 성령 충만의 이유가 없는 거예요, 사람들이. 사단을 인정 안 하는데 성령 충만해서 뭐 할 거야? 그러니까 성령 충만을 이상하게 이해한 게 뭐냐면 자기 만족, 막 흥분하는 거, 막 감동하는 거, 뭔가 막 뭐, 뭘 보려고 하는 거. 이게 성령 충만인 줄 알았던 거예요. 아닙니다. 그건 그냥 감성적인 거고, 성령 충만의 핵심 뭐죠? 영적 전쟁입니다. 영적 전쟁입니다. 그걸 그래서 성령 충만하면 어떤다? 땅끝까지 이르러 영적 전쟁에서 너희가 증인이 될 것이다. 싸움의 증인, 승리의 증인이 될 것이다. 그 얘기잖아요. 어떻게 해요? 싸우지 않고 승리하는 법. 어떻게 우리가 사단하고 싸우지 않고 승리합니까? 사단이 감히 건드릴 수 없는 비밀을 가지니까요.
그래서 로마서 십육 장에 보면 그거 나오잖아요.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미련하라. 그러면 사단이 네 발에 속히 무릎 꿇게 될 것이다. 다 이렇게 메시지의 흐름에 대치점을 항시 사단에 두고 있다고 하는 것을 잊지 마셔야 돼요. 이게 이해가 안 되면 사실 엄밀하게 말하면 영적 세계가 이해 안 된 거고 복음이 이해가 안 된 거예요. 그래서 사실 사단의 존재에 이해, 믿는가 이거부터 점검에 들어가는 게 대단히 중요하죠. 그래서 구원의 길 시작도 그렇게 되잖아요. 하나님 형상 창조되는데 마귀에게 속아서 이렇게 나가잖아요. 이게 그, 그 출발점이 애매하면 그 뒤에 이야기는 다 틀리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에, 다시 한번 참 복음, 참 언약, 이게 뭔가 생각을 좀 해볼 필요가 있겠죠. 그래서 여러분도 저도 이것만 잡고 있으면 어떤다고요? 인생은 하나님이 축복을 그냥 부어주신다 그러잖아요. 왜냐하면 그 사람이 흔치 않거든. 그렇게, 그렇게 영, 세계로 그런 관점을 보는 사람이 많지 않거든. 여러분이 그 눈을 가지고 볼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. 아멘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 오늘 또 우리 귀한 성도님들, 하나님께서 주신 미스바에서의 사무엘이 왜 백성들을 모아놓고 그 유대인들이 그렇게 성경을 많이 아는데도 불구하고 왜 그들을 모아놓고 무슨 말씀을 증거하려고 했는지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. 이스라엘 백성이 성경은 많이 알고 있었으나 참 복음, 참 언약이 명확하지 않은 것을 알았고 그것을 알려주기 위하여 그들을 모아놓고 그 언약을, 그 복음을 전해준 것처럼 오늘 이 시기엔 교회는 많고 아까 전도자의 말처럼 비행기를 타고 내려올 때 전 세계, 우리 전국이 십자가는 많은데 이 완전 복음, 정확한 복음, 정확한 언약을 전하는 교회가 많지 않다고 안타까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 저희들은, 우리 예수안교회는 정말 참복음, 참 언약을 전하는 교회로 하나님 앞에 쓰임받게 하시고 우리의 인생이 되게 하옵소서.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인도 역사하심이 오늘 참복음 참언약으로 싸우지 않고 승리하는 참 전도자, 참 순례자, 참 하나님의 남은 자, 그리고 참으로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최고의 정복자 응답을 누리기를 소원하는 사랑하는 모든 주의 자녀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히 함께 계실지어다. 아멘.